안녕하세요. 삶의 여정 속에서 때로는 스스로가 한없이 부족하고 자격이 없다고 느껴본 적 있으신가요? 세상의 기준과 잣대 앞에서 과연 나 같은 사람도 쓰임 받을 수 있을까? 라는 질문을 던져본 적이 있다면 오늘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위로와 희망의 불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은혜로운 말씀을 주변의 소중한 이들과 함께 나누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이 채널에 빛을 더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손길이 지친 다른 영혼에게 큰 빛과 용기를 전하는 귀한 통로가 될 것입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 모두를 축복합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어떤 사람이든 사용하실 수 있다면 그분은 정말로 누구든지 사용하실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감히 우리가 누구이기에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하실 수 있는 일을 미리 판단하고 제한하려 드는 걸까요? 우리의 유일한 임무는 그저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온전히 내어드리는 것, 즉 그분의 뜻에 순종하는 것뿐입니다. 성경에는 세상의 눈으로 보았을 때 모든 면에서 자격이 미달이었던 한 여인이 등장합니다. 그녀는 사랑받지 못했고 존중받지도 못했습니다. 마을 사람들 그 누구도 그녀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지 않았죠. 그녀는 철저히 외면당하고 소외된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예수님께서는 바로 그 여인을 위해 기꺼이 시간을 내어주셨습니다. 왜였을까요? 이야기는 예수님께서 긴 여정으로 피곤하고 목이 마르셨던 상황에서 시작됩니다. 이것은 사람의 마음을 얻기 위한 계산된 행동이나 연기가 아니었습니다. 어떤 심오한 신학적 토론을 이끌어내기 위한 계략도 아니었죠. 예수님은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기에 우리와 똑같이 피곤함을 느끼고 목마름을 느끼셨습니다. 우리 중 많은 이들이 세상에 다가가기 위해 다양한 전략을 고민합니다. 코로나 이후의 세상은 어떻게 다가가야 할까? 전쟁과 기근, 자연재해로 혼란스러운 이 세상에서 우리는 어떤 역할을 해야 할까? 세상은 계속해서 흔들리고 있고 이 흔들림 속에서 우리는 자신의 자리를 찾으려 애씁니다. 나는 능력이 없어. 나는 자격이 없어. 이런 생각에 사로잡혀 작은 동굴 속에 숨어버리고 싶을 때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우리 중 그 누구도 우리 자신의 힘만으로는 자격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우리의 능력이나 자격으로 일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의 능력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하는 것입니다. 상처받은 영혼을 변화시키고 깨어진 세상을 회복시키는 것은 오직 우리를 통해 흐르는 예수님의 능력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물가에 앉아있던 그 사마리아 여인에게 다가가셨습니다. 그리고 물을 좀 달라고 부탁하셨죠. 이 행동은 당시 유대 사회의 모든 규칙을 깨뜨리는 파격적인 것이었습니다. 유대인 남자가, 그것도 존경받는 랍비가 당시 유대인들이 이방인보다 더 부정하게 여겼던 사마리아 여인에게 그것도 공개된 장소에서 말을 건다는 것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사회적 금기를 깨뜨리셨습니다. 그분은 여인이 부정한 존재라는 세상의 편견에 얽매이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그녀와 신학적인 대화를 나누셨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그분은 그녀를 위해 온전히 시간을 내어주셨다는 사실입니다. 평생 누구에게도 받아본 적 없는 온전한 관심과 존중을 그녀는 예수님에게서 받은 것입니다. 아마도 그녀는 자신의 인생에서 누군가가 자신을 위해 온전히 시간을 내어주는 경험을 처음 해보았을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은 상처받고 병들고 길 잃고 죽어가는 영혼들에게 다가가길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먼저 그들을 위해 기꺼이 시간을 내어줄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어쩌면 이 혼란스러운 시대의 흔들림이 늘 바쁘게만 살아왔던 우리에게 잠시 멈춰서서 주변을 돌아보고 다른 이의 아픔을 느끼고 함께 마음 아파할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하신 것일지도 모릅니다. 제가 뜨거운 먼지 바람이 부는 낯선 땅에서 사역할 때 그곳의 삶은 결코 화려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는 말로 설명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아름다움이 있었습니다. 주님께서 제게 맡기신 사명, 그 사명을 붙들었을 때 저는 흔들리지 않고 굳건히 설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당신에게 주어진 사명의 자리를 지키십시오. 하나님은 언제나 외로운 자들을 가족으로 묶어주십니다. 우리는 거대한 집회나 큰 교회에 모일 수도 있고 그렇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상황에서든 하나님은 그분의 자녀들을 한 가족으로 모으십니다. 우리에게는 영적인 가족, 즉 신앙 공동체가 필요합니다. 여기 아주 중요한 비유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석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하나의 석탄 조각은 불을 붙여도 금방 꺼져버리고 맙니다. 하지만 여러 개의 석탄 조각이 함께 모여 있으면 그 불은 서로의 온기를 나누며 아주 오랫동안 뜨겁게 타오릅니다.
제가 머물렀던 곳의 사람들은 대부분 석탄으로 불을 피워 요리를 했습니다. 그들에게 불씨가 담긴 석탄 하나를 나누는 것은 생존과 직결된 아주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이웃의 불이 꺼지면 기꺼이 자신의 불타는 석탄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왜냐하면 오늘은 내가 나누지만 내일은 내가 받아야 할 수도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석탄을 나누는 것은 곧 생명을 나누는 것이고 공동체를 살아있게 하는 행위였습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가진 뜨거운 믿음에 석탄을 서로 나누어야 할 때입니다. 나 홀로 외롭게 타올랐다 꺼져버리는 불씨가 아니라 우리가 있어야 할 공동체를 찾아 그곳에 우리의 불씨를 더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 명의 설교자를 한자리에 모으시는 이유도 이와 같습니다. 단 한 사람의 메시지나 은사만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마치 석탄 위에 석탄을, 그 위에 또 석탄을 더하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의 믿음과 은사, 기도가 함께 모일 때 우리는 비로소 세상을 밝히는 거대한 불꽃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강력한 불꽃으로 아직 빛을 보지 못한 다른 이들에게 불을 붙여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더 이상 스스로의 자격 없음에 머물러 있지 마십시오. 당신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그대로 전능하신 하나님께 내어드리십시오. 그분은 당신을 통해 놀라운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속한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당신이 가진 작지만 뜨거운 믿음의 불씨를 나누십시오. 하나의 석탄은 약하지만 함께 모인 석탄은 세상을 데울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서로의 불씨를 나누며 거대한 사랑의 불꽃을 만들어갈 때 이 어두운 세상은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될 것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여러분의 삶과 가정, 그리고 속한 모든 공동체 위에 하나님의 놀라운 회복과 충만한 축복이 넘쳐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